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신아람 에디터가 준비했습니다. 어떤 이슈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은 온라인에서 정말 화제가 크게 되고 있는 이미지 하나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혜림 엠씨, 강서구 빨간 딱지 이미지 이거 보셨나요?
네, 그 아람 에디터가 어제 올려주셨잖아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그 썸네일을 보고 아니 이렇게까지 징그러운 이미지가 있나? 하고 <laughs> 들어가 봤다가 제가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네네.
아람 에디터한테. 아니 대체 화곡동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아. 네네네.
예.
오늘은 대체 화곡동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강서구에 그렇게 빨간 딱지가 많이 붙은 건지, 그리고 이러한 일을 좀 막기 위해서 우리 사회가 뭘 좀 생각해 봐야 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사실은요, 이 빨간 딱지 이미지는요, 일종의 그 우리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 보면은 예, 오피스텔 뭐 삼억 이하 뭐 이런 거 설정하면은 그 이제 지역에 예, 예, 그죠.
아, 맞죠, 맞죠. 예. 뭐 뜨죠. 몇 억 얼마, 몇 억 얼마.
예, 그렇게 뜨잖아요.
네.
그 비슷하게 경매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경매 물건이 올라와 있는 지역에는 얼마에 이제 여기 무슨 뭐 빌라가 올라왔다, 얼마에 뭐 아파트가 올라왔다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사실 주변에 경매에 올라간 건물 갖고 있는 친구 있으세요, 혜림 엠씨?
아유, 있으면은 제가 아주 잘 해줬겠죠. 네.
<laughs> 아니 잠깐만, 경매 물건이 올라와서 그 친구 망한 거라니까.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예.
아, 그래도 과거에 한테는. <laughs> 네, 그래도 아, 없네요, 없네요.
네네네. 그렇죠. 예. 과거에 한때는 그 집을 가졌었단 얘기니까.
네.
근데 그렇잖아요. 사실 주변에 아니 빌라 내 우리 집 우리 집이 경매에 올라갔어 이런 사람을 엄청 많이 찾을 수는 없어요.
아유, 없죠. 네.
그런데 화곡동을 중심으로 해서 그 강서구 전체가 그 빨간색 경매 물건 표시로 뒤덮인 거예요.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특정 동네가 그렇게 막 다 돼버린 게 너무 생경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뭐냐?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터졌었죠. 화곡동의 그 빌라왕 사건 기억하실까요?
음. 네.
그거의 후폭풍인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다른 지역과 비교해선 좀 어때요? 화곡동이 압도적이죠?
지금 압도적이고요.
네.
다른 지역을 가시면은 갑자기 화곡동에만 그 빨간 딱지가 있고 조금만 지도 넓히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없어. 없고, 그리고 갑자기 조금 더 지도를 넓히잖아요. 그러면 저쪽 서쪽으로 한 군데 더 나옵니다. 그렇게 빨간 딱지 몰려있는 데가 인천 미추홀구.
네. 아, 인천.
여기도 예, 그 전세 사기 피해가 크게 터져가지고 한때 언론에 큰 집중을 받았던, 집중 보도가 되었던 그런 곳이죠.
예, 맞아요. 네.
네.
어, 화곡동이 그 말씀하신 빌라왕 사태가 처음으로 터졌던 곳인데 이게 또 좀 지났어요, 이 사건도.
맞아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처음 터진 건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작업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음.
그, 이 사망을 했어요. 이 빌라 왕이라고 불리어지지만 이 사람이 정말 왕은 아니었고 바지 왕이었다.
그쵸. 그쵸, 그쵸.
이 사람은 정말 가진 거 없었고 이 사람은 명의만 빌려줬고요. 이 사람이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부터 사망하기 직전까지 수도권 일체, 일대에 걸쳐서 무려 천오백여 채에 이르는 빌라를 사들인 거예요.
이야.
빌라 천오백여 채, 이거 상상이 가세요?
아우, 상상 안 가죠.
근데 이 사람, 예.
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사람 바지였다고 그랬잖아요. 이 사람은 돈이 한 푼도 없었어요.
예. 그것도 참 이상해요.
예.
사건이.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이런 식으로 천오백여 채에 이르는 빌라를 사들였느냐? 자기 돈은 안 들이고 무자본 갭 투자로.
야.
그러니까 전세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 집이 대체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 그런 거를 제대로 알지 못하게끔 작업을 건 다음에 조금 높게, 조금이 아니죠.
음.
좀 많게도 높게 이제 그 전세 보증을 받아가지고 챙깁니다. 그 전세 보증금 받은 거를 차곡차곡 모아서 옆에 또 빌라 짓고 옆에 또 빌라 사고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줄줄이 다단계도 이런 사기 다단계는 없는 거죠.
네. 아유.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천오백여 채에 이르는 빌라를 이 김 씨가 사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빌라 왕에 등극하게 되지만 사실 이런 자금 흐름이라는 게 한 번 구멍 딱 뚫리면 거기서 와르르 무너지는 거잖아요.
네. 음, 그쵸.
그렇게 무너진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그 사단이 난 겁니다.
아.
그때 빵 터지면서 전국적으로 이게 화곡동만의 문제가 아니다.
네.
다른 곳도 있다.
음.
수원에도 관악구에도 인천 부천에도 있다라고 해가지고 큰 이제 사회적인 문제로 떠올랐던 거죠.
네. 맞아요. 그 이제 집을 알아보려고 다니면 저도 이제 빌라 같은 데 살아봤는데 사실 그 집주인들이 빌라를 하나만 갖고 있는 경우도 많이 없어요.
네. 네네.
다들 그 동네 주변에 이제 몇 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사건 봤을 때 저도 흠칫 놀랐었거든요.
맞아요. 네네. 네.
아, 근데 이게 저는 왜 타, 왜 하필 화- 화곡동일까?
그쵸, 그쵸.
예. 그것도 궁금하고.
왜 뭐 서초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강남구라든지 이런 데가 아니라 왜 굳이 화곡동이 타깃이 되었을까?
예. 네네.
요거를 좀 살펴보면은 전세 사기라는 게 대체 어떤 사람들을 중심으로 어떤 곳에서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혹시 우리 혜림 엠씨 화곡동 가본 적 있으세요?
화곡동인지는 모르겠는데 김포공항 가봤죠. 가깝죠.
김포공항은 예 가깝죠. 가깝긴 한데 김포공항하고 화곡동은 조금
예, 예. 아, <laughs> 그죠. 화곡동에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우리 이현대 에디터는 화곡동 가본 적 있으세요?
예, 저는 여러 번 가봤어요.
그, 예.
예전에 저
동네 느낌이 어떠셨어요?
뭐 좀 오밀조밀하고 복잡다단하고 그렇죠.
네네네. 음. 네. 왜 가보셨어요, 근데?
아, 그 저 한 십육, 칠 년 뭐 그 정도 전에
네.
당시에 이제 그 직장 생활을 여의도에서 할 때였는데 그때 제가 강서구 등촌동에 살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뭐 화곡동이 거기서 뭐 멀지 않으니까
어.
그쵸, 그쵸. 가깝죠.
뭐 오며 가며 뭐 시장도 들를 수 있고요. 그래서 뭐 화곡동 몇 차례 가봤었죠. 근데 좀 다른 얘기지만 갑자기 기억이 나는 게 그 당시에 이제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또 직장 동료들하고 가볍게 한 잔을 하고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고 아, 저 등촌동 어디 갑시다 하고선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 봤더니 둔촌동에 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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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너무, 너무 먼데?
그 송파잖아요, 거기는. 그래가지고 그 사회 초년생 기준으로 왕복으로 택시비가 뭐 진짜 한 육, 칠만 원은 나왔을 거예요.
이야.
와, 십몇 년 전에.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을, 네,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예.
아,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네요.
그렇네요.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정말 카카오가 없던 <laughs> 시절의 택시 스토리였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방금 이제 그 등촌동 말씀하셨지만 화곡동이 그러니까 그런 동네인 거예요.
음.
근처에 등촌도, 등, 등촌동도 있고, 그러니까 교통이 엄청 편리해요.
아, 그래요? 어.
네, 거기가 오 호선 있죠. 이 호선도 있어요.
오.
그러니까 서울 시내로 출근을 하는 직장인들이 거기 굉장히 많이 살아요.
음.
그쪽에 사셨던 이유도 사실은 오 호선 때문이죠.
아니, 등촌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호선 때문에, 네,
아, 구 호선 맞네요. 맞네요.
어.
조금만 나가면 맞네요. 구 호선도 있고.
그 세 코스만 가면 바로 국회의사당역이고 해서 엄청 가깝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음.
맞네요. 네, 그런 식으로 거기가 교통의 요충지예요.
예. 음.
근데 이렇게까지 오 호선 있죠, 이 호선 있죠, 조금만 나가면은 구 호선 있죠, 버스 엄청 다니죠.
구 호선도 있어. 어.
근데 여기 아파트 단지가 큰 게 별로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 어? 왜지? 왜요?
비행기가 다녀야 되거든요.
아, 공항, 공항, 공항 때문에.
네. 고도 제한 지역으로 이 화곡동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묶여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빌라가 그렇게 많았군요.
맞습니다.
어.
교통이 편리하고 서울로 출퇴근하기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많이 살고 싶죠. 일 인 가구도 엄청나게 많아요.
음.
근데 여기엔 아파트를 크게 크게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런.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그게 돈이 되려면은요, 용적률을 높여야 되잖아요.
그쵸. 높이 지어야죠.
맞아요. 깔고 앉아있는 땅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가구가 그 위에 딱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높이 지어야 되는데 여기는 높이 지을 수가 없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빌라가 엄청나게 생긴다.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왜 우리 대리석 뷰라고 들어보셨죠?
네네, 알죠, 알죠.
예, 창문을 열었더니
어, 옆집에서 뭐 먹고 있구나, 오늘. 예, 바로, 예, 알 수 있는.
예, 다 알 수 있는, 그쵸. 정말 내 코앞에 앞집에 있는 앞집 건물 대리석이 딱 있다.
예. 어, 그쵸, 그쵸.
요런, 요런 대리석 뷰. 요런 게 화곡동에 너무 많고.
아,
여기가 사실은 예전에는 논밭이 많았고, 정말 별을 엄청나게 쌀농사를 엄청나게 하던 데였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비만 오면은 당연히 장화 신고 다니는 동네였다.
아,
그런데 이제 서울이 확장을 하다가 그쵸.
저 강서구까지 먹으면서.
예, 먹으면서 여기를 이제 개발을 합니다.
음.
여기다가 이제 집을 지으면은 뭐 영등포구라든지 아니면 서울 서부 쪽으로 들어와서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여기를 개발을 하면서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칠십 년대에 화곡동에 자리를 잡아요.
네. 음. 아.
근데 말씀한, 말씀 방금 우리 나눴던 대로 아파트를 크게 크게 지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가 진짜 어떤 느낌이 되냐면은 우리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나오는 그 쌍문동 있잖아요.
아, 네네.
단독주택들 싹 있는데 그리고 이제 골목골목마다 이제 가게 많고 조금 나가면은 이제 맞아요.
네. 응, 응. 시장 있고.
시장 있고 그런 동네가 된단 말이에요.
네. 어,
진짜 동네의 가치가 <laughs> 그대로 살아있는 동네로 지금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네요. 야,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많이 와서 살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빌라를 가지고 장난을 쳐서 전세 사기를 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엄청나게 좋은 먹잇감이 된 거죠, 이 지역이.
어. 아. 야, 근데 좀 씁쓸하네요. 그렇게 동네에 어떤 가치가 살아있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빨간 딱지들이 많이 붙었다는 게 사실 그 서민들이 딱 모여서 이제 정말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동네잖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뭐 그 대놓고 개발을 하긴 했지만 서민들 위주로, 그러니까 시- 거기 사는 동네 사람들 위주로 하나씩 하나씩 집이 지어지고 그리고 그 집들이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뭐 쪼개지기도 하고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다시 재개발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해온 동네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 살던 사람들은 이번에 이 전세 사기 사태 터진 게 너무 좀 날벼락처럼 된 거죠. 왜냐면은 이 전세 사기 사태가 터지면서 멀쩡하게 잘 있던 사람들도 불안하다 하며 동네를 떠나고 부동산 거래 자체가 정지가 되고 하니까 정말 열심히 돈 모아가지고 한평생 모아서 빌라 하나 지었다 하는 분들도 이게 경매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 아, 그쵸. 네. 그러니까요. 아, 아니 사실 그 사건이 터졌을 때 여론에서 뭐, 뭐 피해자들이 뭐 이거 등기부등본도 안 떼보고 그거 그렇게 하냐 뭐 이렇게 부주의해서 그렇다라고 굉장히 이제 여론이 있었는데
네. 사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였죠.
아, 그래요?
네.
어,
왜냐하면은 사기 수법이 워낙에 교묘해지다 보니까 등기부 등본 하나만 떼어 봐 가지고는 빚을 지고 있는 거는 보이는데 되게 조금만 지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정도면은 어,
어? 이게 뭐죠? 물어보면은 아, 이 집주인이 지금 여기 동네에 빌라 몇 채 갖고 있는데 정말 작은 거다.
아,
근데 전체적으로 이 건물 다 띄어보면은 그 빚을 갖다가 그 세대별로 다 나누어가지고 다 깔아놓은 거죠.
야.
그러니까 이 주인은 경제적으로 사정이 굉장히 안 좋고 빚이 엄청 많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세입자가 모르고 들어가게 되는 상황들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공인중개사 단에서까지 가세를 해가지고 이 빌라의 실제 가치가 얼마인지를 속여놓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 아무리 꼼꼼하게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아유. 네.
이건 넘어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경험도 굉장히 적고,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게 있습니다.
맞죠.
이제 이렇게 사회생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큰 돈을 주고 전세 들어갈 돈이 어디서 났을까?
네. 아, 대출이죠.
네.
무조건 대출이죠.
예, 나라가 보증해주는 전세 보증 대출 요 제도 때문에 사실은 이 신혼부부들, 사회 초년생들에게 이 신용을 딱 어느 정도까지 이제 그 전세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나라가 이제 보증을 서가지고 해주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신용들 다 끌어다가 빌라 왕 되고 전세 사기하고 하는 거죠. 거기에 그렇게 이용이 된 겁니다.
야, 이게 진짜 사실상 공범이 정부였네요. 아.
그렇게 되는 거죠. 사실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예.
의도하지 않았으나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돼버린 것이고 그 결과가 이제 그 빨간 딱지 이미지가 된 겁니다.
야.
그래서 그 지도를 보면서 이게 개인의 문제라고 할 수는 없다. 우리 사회가 다 같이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진짜 사회적 재난이잖아요. 사람이 집 없이는 못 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사실 이렇게 큰 규모로 사기가 일어날 수 있게끔 되는 제도적인 그 바탕, 그리고 또 그러한 부동산 경기 이런 걸 만들어낸 우리 사회 전체의 책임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개인의 책임으로만 돌려서 개인이 짊어질 몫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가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쵸. 네. 맞아요. 이 동네 가치를 지녔던 화곡동에 너무 가슴 아픈 빨간 딱지가 붙었는데 우리 사회가 이 주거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다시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북저널리즘 weekend는 북저널리즘 웹사이트와 애플 팟캐스트, 스포티파이, 네이버 오디오 클립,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일도 위크엔드에서 만나요.
위크엔드에서 만나요.
위크엔드에서 만나요.